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생부터 이어져온 여러분의 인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생에 만나게 될 여러분의 진짜 인연은 어떤 분일까요? 그분은 여러분과 전생에 어떤 관계였을까요? 오늘은 전생에 어떤 인연인지, 그리고 이번 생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여러분의 진짜 인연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전생에 인연이 된 그분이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면 꼭 놓치지 말고 잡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앞에 놓인 4장의 카드 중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한 장의 카드를 고르셨나요? 골라주신 번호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전생부터 이어져온 이번 생의 여러분의 인연을 살펴보겠습니다. 타로 리딩에 들어가겠습니다. 1번 카드의 인연을 보겠습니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생에 부부였을 가능성이 높네요. 남자들을 표현하는 카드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분은 생활력이 강하신 분이네요. 돈을 버는 능력이 출중한 사람입니다. 이분은 금전적으로 여러분에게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이분의 능력치로 보아 여러분은 부유한 삶을 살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성격이 매우 강하십니다. 때로는 가부장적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자애로울 때는 여러분에게 사랑을 많이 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 가치관에서 벗어날 때는 굉장히 무서운 성격으로 돌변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여러분은 이분에게 내조를 잘했네요. 이분이 벌어온 돈을 열심히 저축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검소하셨네요. 그래서 두 분이 부를 축적할 수 있었고요. 두 분은 행복한 가정을 꾸리셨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은 자기의 욕심이나 열정 같은 것을 희생하는 삶을 살았을 것 같고요. 남성분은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이 아무리 화를 내도 여성분은 침착하게 대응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 사이에 싸움은 없었을 것 같아요. 전생에 이렇게 화합이 좋았던 분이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현실 세계에서도 두 분은 운명적인 만남을 할 것 같아요. 포춘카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운명의 만남은 스쳐 지나가는 인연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전생의 인연을 만나려면 주의 깊게 주위를 살펴보세요. 이 전생의 인연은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 찾아오네요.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 이분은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러 찾아옵니다. 그 어려운 시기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이별을 한 후 그 이별을 보듬어 주러 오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데스카드의 의미 중 하나는 이별 후에 찾아오는 인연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 이별을 하신 분들은 새롭게 다가오는 인연에 주목해 주세요. 그분이 전생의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 운명적으로 다가와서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놓는 거죠. 이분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은 과거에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새롭게 다가오시는 이분이 전생의 인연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집중하세요. 조금 전에 과거의 인연에 연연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여러분이 이분을 선택하는 것은 운명적인 선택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전생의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억지로 이별하지는 마세요. 전생에 부부일 확률이 높다고 이번 생에 부부일 확률이 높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 이분은 마음으로 다가와서 여러분을 위로해주는 사람입니다. 현실 세계에 연인으로 발전하지는 않더라도 이분은 여러분에게 좋은 멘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과 여러분이 연인이 될 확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0번 카드가 나왔네요. 0번 카드는 보통 확률적으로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다른 카드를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60%의 확률이 나왔네요. 그것도 러브카드가 나왔습니다. 전생에 부부였던 여러분은 이번 생에서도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 누군가가 나타나서 위로를 해주거나 도움을 준다면 그분이 전생의 인연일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운명적으로 여러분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반드시 선택을 하세요. 1번 카드의 인연을 마칩니다. 2번 카드의 인연을 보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생의 그분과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랑을 하셨을 것 같아요. 두 분 다 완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완드는 에너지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요즘 세상으로 따지면 두 분은 맞벌이 부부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부부의 인연까지는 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일적인 관계로 만난 것 같아요. 두 분 다 일을 열정적으로 하는 분이기 때문에 두 분은 사랑을 하실 때는 뜨겁게 사랑을 하지만 결국은 사랑과 일 중에 일을 택하셨을 것 같습니다. 남성분은 리더적인 성향이 강하고요. 여성분은 추진력이 강하네요. 일에 대한 열정이 강한 만큼 여성 편력이 좀 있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이분이 바람둥이라는 건 아니에요. 어떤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여성에게 푸는 수도 있습니다. 일에 대한 열정이 높은 만큼 주변 사람과 트러블 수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성분은 순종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는 트러블 수가 좀 있었네요. 여러분은 전생에서 사랑을 할 때는 뜨겁게 했겠지만 싸울 때는 불같이 싸웠을 것 같아요. 그럼 전생의 그분은 현실 세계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전생에서 두 분이 일에 대한 욕심이 많다고 했는데 현실 세계에서도 일적인 관계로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만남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분의 만남은 느리게 오네요. 두 분이 현실 세계에서 알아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같이 일했던 동료의 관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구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전생에서의 여러분의 색이 푸른빛이었다면 현실 세계에서는 노란빛이네요. 이 노란빛이라는 건 서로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사이라는 거죠. 두 분은 오래전부터 같이 일했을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는 거래처일 확률도 높습니다. 같이 어떤 사업을 추진하는 파트너 관계일 수도 있고요. 서로에게 윈윈하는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여태까지의 여러분의 삶을 두 분의 만남으로 인해서 크게 발전시킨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는 연인 관계라기보다는 어떤 일을 목적으로 만난 사이일 것 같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두 분은 일로 엮여 있네요. 그럼 여러분이 연인이 될 확률을 보겠습니다. 30%네요. 그냥 일적으로 만나서 같이 술 한잔하는 사이일 것 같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생부터 현세까지 일로 맺어진 관계네요. 두 분의 화합의 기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두 분은 일적으로도 궁합이 잘 맞고요. 두 분에게 윈윈하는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주위의 동료나 거래처분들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그분 중에 한 명은 여러분과 전생에서부터 연결된 인연입니다. 2번 카드의 인연을 마칩니다. 3번 카드의 인연을 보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생에 감정적인 교류가 많았네요. 감정의 교류가 많다는 것은 두 분이 사랑하는 사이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남성분은 여성분을 지켜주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셨네요. 본인의 욕구나 욕심을 안으로 억누르셨네요. 이분이 참으신 것은 여러분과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참으셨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여성분의 마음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셨고요. 혼전순결을 지켜주기 위해 많이 애쓰셨네요. 이분은 끊임없이 이상과 현실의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반면에 여성분은 다정다감한 분이셨네요. 매우 감수성이 높고요. 예술적인 기질도 탁월하셨네요. 아주 멋쟁이셨을 것 같아요.
여성분도 남성분에게 많은 배려를 했지만 남성분에 비해서는 많은 사랑 표현을 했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감정적으로 통한 연인 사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단계 더 발전해서 부부일 확률도 높습니다. 만약 두 분이 부부였다면 알콩달콩하게 행복하게 잘 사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생의 그분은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전생에서 감정적으로 충만한 다정다감한 사람이었다면 현실 세계에서는 일에 대한 욕심이 많은 분이네요. 어쩌면 전생의 그분은 현실 세계에서 여러분의 직장 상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분은 일로 맺어진 인연이네요. 일로 맺어진 인연이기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는 서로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심하네요. 전생의 감성 충만으로 다정다감했던 분들이 현실 세계에서는 왜 서로에게 스트레스가 됐을까요? 두 분은 의견 충돌이 많네요. 아까 같은 직장 내에 상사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분은 의견 차이가 심합니다. 그래서 다툼수가 많이 존재하고 서로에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두 분이 연인으로 발전될 확률을 볼까요? 두 분이 맺어질 확률이 60%지만 타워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두 분은 어느 정도 연인 사이로 발전되더라도 결국은 헤어지게 됩니다. 결국 두 분은 일적으로도 부딪히는 관계네요. 두 분은 전생의 알콩달콩한 기운을 현실 세계에 가져오지 못했네요. 현실 세계에서는 서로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여러분과 의견 충돌이 많은 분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전생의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분과 혹시 만난다면 서로에 대한 주장만 내세우지 마시고요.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두 분이 연인으로 발전될 가능성도 60%나 존재합니다. 두 분이 서로 조금만 양보한다면 두 분의 관계는 더 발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3번 카드의 인연을 마칩니다. 4번 카드의 인연을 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전생의 인연은 마음이 아팠네요. 마음이 아픈 것으로 비추어 여러분은 전생에서 이별을 하신 것 같습니다. 남성분은 굉장히 소극적이신 분이었네요. 반면에 여성분은 외향적인 분이셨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아서 두 분의 사랑의 속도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랑의 속도감의 차이가 나는 커플들은 대부분 이별을 하죠. 마음은 아팠지만 그래도 사랑에 대한 감정은 조금이라도 갖고 있었네요. 두 분이 헤어진 원인 중에 하나는 남자분의 우유부단한 성격 탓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99번을 잘해도 한 번을 못한다면 그 한 번을 갖고 트집을 잡으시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활동적이신 분이라면 이분과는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심한 성격이고 털털한 성격이기 때문입니다. 여성분은 이미 잊었는데 이분은 그 하나 갖고 꼬투리를 계속 잡습니다. 피곤한 성격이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은 과거에 헤어진 연인이었네요. 그럼 전생의 그분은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현실 세계에서는 여러분보다 나이 많은 보수적인 사람으로 나타나네요. 이분의 능력으로 보아 이분은 사업가 같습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의 사장님일 수도 있고요. 거래처 사장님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다가 만난 선생님이나 교수님일 수도 있습니다. 학교 선배일 수도 있고요. 과거의 약한 모습이 현실 세계에서는 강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분은 지나치게 독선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주시네요. 이분만 생각하면 여러분은 머리가 아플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에게 잔소리가 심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 잔소리는 여러분이 잘 되라고 하는 잔소리입니다. 상황으로 미루어 볼 때 과거에 헤어졌던 전생의 인연은 이번 생에는 여러분과 연인관계로 만날 것 같지는 않네요. 이분 때문에 힘들어 하시네요. 이분은 여러분에게 숙제를 많이 주거나 일을 많이 주는 사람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분만 생각하면 머리가 아픈 거고요. 스트레스가 아주 많은 거죠. 전생에 여러분에게 헤어짐을 받아서 상처를 입은 분은 현실 세계에서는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분하고 여러분이 어떤 일을 같이 한다면 여러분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은 휴식이 필요한 거고요. 두 분이 인연으로 맺어질 확률을 보겠습니다.
100%네요. 100%라는 것은 두 분은 운명적인 만남이라는 거죠. 이 카드로 미루어 볼 때 전생의 인연은 여러분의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부모님을 전생에 헤어진 연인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어디까지나 확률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 과정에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잔소리를 많이 하셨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거예요. 전생의 인연이 부모님이라면 유산상속을 많이 해줄 거고요. 만약에 직장 상사라면 여러분에게 큰 이익을 갖다 줄 것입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생에 헤어진 연인이 여러분에게 큰 이익을 갖다 줍니다. 두 분이 가족으로 맺어질 확률은 100%이기 때문에 부모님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주변의 상사분들을 유심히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전생의 인연일 수가 있습니다. 4번 카드의 인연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전생에서부터 이어져온 이번 생의 나의 인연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현실 세계에서 전생의 인연을 만난다는 것은 엄청난 인연이죠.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도 여러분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 중에 나의 전생의 인연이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여러분은 전생의 인연을 꼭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